안녕하세요. 지웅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하려면 되게 대단한 걸 갖고 왔습니다. 뭐냐면은 궁금하시죠? 그게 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싱 제가 다 박스를 열어놓으니 택배입니다. 오늘은 택배를 개봉해본데요. 어, 이게 무슨 택배냐면은 그 샌드박스에서 주문을 했어요. 첫 번째 그 뭐냐면은 이게 이거 잠들을 거예요. 이런 거예요. 이런 거예요. 이렇게 나왔고요. 두 번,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거 이, 이거 팔찌 흰 색깔. 그다음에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게 이거였어요. 죄송합니다. 이거예요. 앨범. 이렇게 있습니다. 도티 전들 조조 토요인가 그림 이렇게 있습니다. 두 번째 마지막은 이게 이거 샌드박스 티셔츠. 뭐지? 이거 이거 그다음에 그다음에 블럭 등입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